아이돌 애정템 참존의 국민 클렌징 폼을 만나볼게요.
오.
아,
아이돌 화장 진짜 진하게 한다고 하시던데 그거 지워내면은 그것도 진짜 장난 아니게 많을 것 같아요.
그쵸.
아우, 그 말도 마, 말도 하지 마세요. 진짜 저도 남잔데도 제가 피부로 느껴지거든요. 근데 사실 여성분들, 뭐 아이들뿐만이 아니고 모든 분들이 대부분 그럴 거예요. 특히 여성분들 화장 지우는 것도 정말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제품이 사랑받고 있는 거죠.
어때요?
이게 바로 참존 징코 클렌징 폼입니다.
음.
음.
아우, 왔어요. 올게 왔어요.
진짜 정말 많은 분들이 쓰고 있는 제품인데 무려 천이백만 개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천이백만?
천이백만?
네, 이천일 년부터 지금까지 총 천이백만 제품을.
우리 인구가 오천만 아닌가요?
대박.
야, 이걸
근데 저기 위에 보면 적혀 있거든요.
네.
근데 저게 적힐 수 있는 게 진짜 팩트여야만 적힐 수 있대요.
그러니까요.
그쵸.
그러면 진짜 거짓이 아니라 천이백만 개가 팔린 거잖아.
대박.
그니까요.
거짓이 없는 거죠. 근데 진짜 이걸 몰랐네요, 근데 사실.
이름도 되게 특이해요. 징코?
뭐 진코가 이제 은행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피부가 좀 잦은 메이크업이나 좀 환경이 안 좋으니까 그때 이제 또 은행잎 추출물이 예, 피부에 싱그러운 에너지를 선사한다고 합니다.
음.
아, 그쵸.
그리고 우선 제일 또 중요한 게 세안 후에 당김이 없다는 거. 촉촉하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아오.
그래서 중국을 비롯해서 해외에서도 인기가 아주 높다고 합니다.
네, 이제 징코 에너지 콤플렉스와 청정 제주산 허브 추출물까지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풍성한 거품이 이제 노폐물을 깨끗이 제거하면서도 수분감은 지켜준다고 합니다.
징코 에너지 컴플렉스는 피부 정화와 그 클렌징 효과가 있고요. 청정 제주산 허브는 진정 효과가 있어서 지친 피부를 건강하게 보호해줘요.
음.
음.
산양유 추출물이 들어있어가지고 피부를 촉촉하게 지켜줄 수 있다고 하네요.
어, 그렇다면은 이제 바로 피부에다가 가, 가둬놔야죠.
음. 음. 바로, <laughs> 바로,
네, 바로 가둬놔야 돼.
잠깐만, 잠깐만.
네.
바로, 체포, 체포.
그러면
그쵸.
음.
섀도우랑 립으로 해서 얼마나 잘 지워지나?
음.
저는
저는
음.
섀도우 반짝이로 해볼게요.
립스틱을 한번 해볼게요.
네.
어디 하지? 팔에 할까?
네, 여기다 써야겠다.
이렇게 미소를.
어, 그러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네. 지우기 전에 거품 나는 걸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때, 어때? 느낌이 어때?
아, 지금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지금 안에 계속 나요. 만지면 만질수록.
약간 쫀득한 느낌도 날 것 같아.
음. 우와, 우와. 지워주세요.
자, 한번.
오, 대박.
오.
오!
우와.
자, 자.
헉!
오!
와!
우와.
오!
잠깐만, <laughs> 잠깐만.
방금 세 번, 세 번 왔다 갔다
나 세 번 했어, 방금.
오!
했는데.
빨간색 다 지워졌어요.
징코 하트가 사라졌어요, 지금.
와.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진짜 안 지워지는, 네, 폼 클렌징으로 이렇게 안 지워져요?
그니까요.
네, 지금 이렇게 보면 아까 적었던 징코랑 또 여기 있던 빨간색이 다 없어졌어요 지금.
심지어 더 하얘졌어요.
우와. 그니까.
<laughs> 야, 여기랑 또 여기는
약간,
피부가 더
달라.
약간 여기랑 여기가 다른 거.
하얘졌어요.
음.
약간 때국물.
아, 자, 자, 잠시만. 그럼 이따 한번, 예, 한번 씻고 올게요.
아, 오늘 실, 실수였다.
예, 한번, 예. 이런 것까지, 예. <laughs> 제 개인 이런 티엠아이까지 다 나가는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자, 이거, 이거 지금 카메라 다 담기시죠?
웃음, 웃음.
미소.
네, 미소 제가 그렸습니다.
요 악마의 미소를 제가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잠깐만 멈추고.
오, 거의 거품물만 됐는데도 거의 좀
오.
음.
지워졌었어요.
뭐죠?
어떻게 폼 클렌징이 이렇게 지워지지?
아니 진짜 사실
와.
응?
펄도 잘 안 지워진단 말이에요.
네.
없어요.
우와.
오.
우와.
약간 근데 원래는 오일, 오일, 클렌징 오일이나 이런 걸로 하고 해야지 좀 되는데,
어, 예, 예, 예. 올, 어, 오일 클렌저 같은 거는 이렇게 지워지는 건 봤는데 폼 클렌저가 이렇게 지워지는 건 처음 봤어요.
조심하세요. 제 손에 지금 다, 지금 다, 지, 다 지워버릴 수 있는, 다 지워버릴 수 있는 무기가 여기 있어요 지금. 이렇게 지금 싹 날라갔거든요.
네.
저는 솔직히 이거 제가 느끼기엔 한번 만져보세요. 약간
어, 우와.
우와.
약간 에센스 바르고 난 뒤에 피부 상태인 예.
네, 약간 그 느낌 정도?
예, 무잘 때 한 번씩 해야겠네요. 아, 근데 진짜 촉촉해요 지금. 아, 좋아요.
미, 미스클.
미스클?
미스클?
믿고, 믿고 쓰는 클렌저!
아.
우리 조용히 있었어요.
와. <laughs> 살짝, 살짝 delay 걸렸어요. 살짝. 미스클?
미스클.
뭐지?
네, 이 미스클 올리브영 매장이랑 공식 온라인몰에도 정식 출시가 되었으니까 같이 갑시다.
음.
저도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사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투진 한번 갑시다.
아, 갑시다.
우리 끝나면 진짜로. 예, 가요, 가요.
가봅시다!
진짜로 갑시다.
네.
올리브영에 왔어요, 이제.
네. 진짜 크다. 남녀노소 상관없이 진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어디 있을까, 근데?
저만 따라오세요. 제가 또 이런 것도 막 해드려요.
뭐야, 봐놨어 또? 아.
네, 지금 딱 보면은 이미 딱 보이는 숫자가 있잖아.
와, 천이백만 개 판매 돌파.
천이백만 개.
원 플러스 원.
<laughs> 저 이, 이분 또 아주 그냥 또 입에 침, 입에 침 닦아, 입에 침 닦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아유, 뭔가 두근두근 거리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어. 근데 약간 한 장만 너무 작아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의진입니다. 네, 아, 제가 다름이 아니고 이제 연습을 끝마치고 스케줄을 마치고 또 이제 집에 와서 셀캠을 켰는데 그 이유는 바로 요 녀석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셀캠을 켜봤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참존, 그리고 근데 또 징코 이제 클렌징 폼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제 셀캠을 켰는데, 어, 사실 굉장히 산뜻하고 촉촉하고, 보통 이제 클렌징 폼을 쓰면은 이제 되게 뻣뻣하고 건조하고 피부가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을 수도 있는데 이 녀석은 그렇지가 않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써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지금 이렇게, 어, 세안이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어, 확실히 좀 너무 산뜻하다 그래야 되나? 청결하게 씻겨내줄 수 있는 느낌은 들면서 약간 지금 이걸 지금 제가 지금 피부로 만져보라고 막 하고 싶은데 이렇게 촉촉함이 남아있어요, 확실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바로 뭐 로션을 발라, 빨리 발라야겠다, 막 되게 막, 막 피부가 갈라질 것 같다 이런 느낌 안 들어요, 지금. 지금 바로 제가 지금 편집 없이 끊지 않고 바로 이제 지금 이 느낌을 말해드리려고 이제 했는데, 음, 일단 뭐 이게 되게, 되게 상큼하다? 음, 이게 아무래도 다른 제품들도 많이 써보긴 했는데 좀 달라요. 약간 또 가장 또 가장 큰 장점은 또 우리 또 국산 거라 또 부담 없이, 어, 믿고 쓸 수 있다라는 것도 있고, 음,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산뜻해요. 일단 산뜻하고 촉촉하고, 그리고 또 이게 또 허브 추출물도 있다고 해서 굉장히 영양분도 정말, 어, 가득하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한번 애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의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짜잔! 저는 스케줄을 마치고 지금 숙소에 온 상태인데요. 제가 오늘 바로 소개시켜드렸던 이 친구로 클렌징을 한번 해볼 겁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눈화장이 진한 상태고요. 펄도 아주 자글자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얼마나 잘 지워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사실 스튜디오에서 너무 잘 지워져가지고 뭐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클렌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제가 어, 세안 준비를 마치고 왔는데요. 속눈썹만 떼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 친구로 이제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클렌징 오일로 한 번 일 차 세안을 하고 폼 클렌징을 하는데 지금 바로 폼 클렌징으로 세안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은행알 두 알만큼 아까 하라고. 네. 쫀득쫀득하게. 네.
자, 지금 세안을 마쳤습니다. 헉! 보이세요? 제가 원래 <laughs> 세안을 마쳤는데 보이시면, 보시면 이렇게 제가 홍조기가 원래 있는 피부예요. 원래 있는 피부인데 화장으로 사실 다 가려져 있- 있었던 게 클렌징으로 이렇게 저의 홍조를 다 드러내버렸습니다. 보시면 아까 제가 아이 메이크업 진하게 했던 것들 다 지워졌고요. 피부도 보시면 제 이런 잡티들이 다 보일 만큼 완벽하게 지워졌습니다. 저의 홍조기도 보일 만큼 완벽히 지워졌고요. 제 화장으로 가려진 이 홍조들과 잡티들, 그리고 완전 심하게 했던 눈화장들까지 이렇게 핏줄이 보이게끔 완벽히 클렌징 되었습니다. 순합니다, 너무. 짠!